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독야청청 박이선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인도 파키스탄 분쟁에서 지대공 미사일이 어떻게 사용되었는가 그 부분을 한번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두 번 방송을 통해서는 파키스탄 공군이 지대공 미사일을 사용해서 인도 공군 전투기를 격추시킨 사례가 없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요. 그 지대공 미사일은 중국으로부터 도입한 HQ-9 미사일이었습니다. 어, 현재 인도는 S 사백을 러시아로부터 도입해서 실전 배치한 상태인데요. 이번에 S 사백 지대공 미사일을 이용해서 파키스탄 전투기 세 대를 격추했다고 합니다. F 십육 한 대, 그 다음에 JF-17 두 대입니다. 이 부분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료 한번 살펴보시죠. 자, 인도 모디 총리가 펀잡주에 있는 아담푸르 공군기지를 방문했습니다. 이것이 오월 십삼일입니다. 미그 이십구 앞에서 이 공군 조종사들과 그 다음에 경호원들이 있네요. 이 앞에서 우리가 이겼다 이렇게 손을 치켜들면서 서로 격려하고 승리를 자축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S 사백으로 파키스탄 전투기 F 십육과 JF-17을 격추해, 그리고 브라모스 초음속 미사일로 볼라리 공군기지를 타격해서 에이왁스 한 대를 또 파괴했다. 그리고 전투기 또 수십 대를 파괴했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데요. 푸틴이 모디 총리와 함께 속닥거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거 봐라, 그거 보라고 S 사백 좋잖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인도가 보유하고 있는 미사일의 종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인도군의 주력 방공망은 S 사백, 이번에 실력을 발휘했죠. 트리움프라고 합니다. 인도에서 이천이십일 년부터 도입된데요. 고도 삼십 킬로미터 이상, 최대 사백 킬로미터 범위까지 탐지 및 추적이 가능합니다. 이것은 레이더 탐지거리가 칠백 킬로미터예요. 무지막지합니다. 그리고 한 포대당 서른두 발의 미사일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아카시 미사일이 있는데요. 이것은 인도가 자체 개발한 겁니다. 최대 이십오 킬로미터 범위 내에서 사용하고, 그 다음 엠알에스엠, 이것은 미디움 레인지 중거리 미사일인데요. 인도와 이스라엘이 합작해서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바락 아이언돔은 단거리 방공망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이것이 S 사백이죠. S 사백 미사일. 이것을 이천이십일 년부터 도입하고 있는데요. 인도가 총 다섯 개 포대를 도입하겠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현재 막바지 단계에 이른 걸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거의 다 도입했다 이렇게 알고 있고요. 다음은 아카시 미사일, 아까 말씀드렸죠. 인도가 자체 개발한. 그 다음에 이건 엠알에스에이엠, 이스라엘과 공동 개발한 그 미사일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번에 활약한 인도 공군의 이 S-400 미사일의 제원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개의 자료인데요. 없는 자료를 보완하기 위해서 두 개를 올렸습니다. S-400의 주요 제원, 레이더 탐지거리가 칠백 킬로미터고 미사일 사거리는 최대 사백 킬로미터다. 그 다음에 한 개 포대당 미사일 삼십이 기가 들어가 있고요. 어, 여기서 보시면 미사일의 최고 속도는 마, 마하 십이입니다. 마하 십이. 마하 십이니까 전투기가 이 미사일을 피해서 도망가기는 어렵다고 봅니다. 천, 전투기의 최대 기동 그 범위는 굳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어, 미사일이 이십 지까지 이렇게 기동한다 그러거든요. 거기에 마하 십이의 속도로 쫓아오면 회피하기가 쉽지 않겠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또 살펴볼 것은 이스라엘과 이란인데요. 이란도 S 사백을 도입했습니다. 이스라엘이 이란을 공격했었습니다. 이 에프 십오를 가지고 그때 공격을 했을 때 이란 공군이 가진 이 S 사백 지대공 미사일로 이란의 하늘을 지키지 못했다는 것이죠. 즉 이란은 S 사백을 가지고 이스라엘의 공격을 막지 못했지만 이번에 인도는 S 사백을 가지고 파키스탄을 어느 정도 물리쳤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파키스탄이 그 인도의 공격을 받은 후에 브라모스 이런 미사일이나 이런 걸로 공군기지 타격을 당한 후에 자기들도 인도 내 군사기지 스물네 곳을 공격했다 그랬거든요. 그런데 인도는 조금 전에 말씀드린 저런 여러가지 미사일로 파키스탄 공격을 잘 방어한 것 같습니다. 피해가 경미하다고 그렇게 알려지고 있거든요. 비교해 볼 것은 파키스탄이 도입한 HQ-9, 이건 중국에서 도입한 것이고 인도는 S 사백인데요. 파키스탄은 이 에이치큐 나인을 가지고 인도군의 전투기를 격추시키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어, 형만한 아우 없다는 그런 속담처럼 중국의 지대공 미사일이 러시아 그 S 시리즈 미사일을 본떠서 만들었는데 아직 그것을 따라가지 못하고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되고 있습니다. 자, 다음 장면 보시면요. 이것이 파키스탄이 도입한 에프 십육인데요. 상당히 멋지게 생겼죠. 파키스탄은 이번에 에프 십육을 공중전에 참여시켰습니다. 참여시켰고, 뭐 어떤 분들은 파키스탄이 에프 십육을 참여시킨 게 아니고 중국제 제이 텐, 그 다음에 제이에프 십칠만 가지고 전투를 벌였다, 이렇게 알고 있는데 그건 아닙니다. 파키스탄 공군이 이미 확인을 했고요. 파키스탄 공군이 가지고 있는 에프 십육은 에프 십육 씨디 블록 오십이, 이것이 파키스탄 공군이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초기에 도입했던 에프 십육 에이비형, 그 다음에 요르단으로부터 도입한 중고기체, 그것도 에프 십육 에이비형이거든요. 이것들도 모두 에프 십육 씨디 블록 오십이형으로 성능 개량을 한 것으로 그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다음에 보실 전투기는 중국으로부터 도입한 제이에프 십칠인데요. 이 제이에프 십칠이 과거에는 우리 에프에이 오십과 많이 비견이 됐었죠. 과연 어느 정도의 성능을 있을, 발휘할까? 만약 우리가 에프에이 오십을 단저화시켜서 에프 오십 전투기를 만든다면 이 사진에 보이는 제이에프 십칠보다는 우수한 성능을 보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화면은 파키스탄이 자국 공군기가 격추되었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F-16 전투기 한 대가 또 격추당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JF-17 전투기 두 대를 잃었다 이렇게 확인하고 있습니다. 뭐에 그랬냐면 인도 공군의 SAM, 그것은 바로 S-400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파키스탄은 총 세 대의 전투기를 격추당한 그런 사실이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브라모스 미사일인데요. 극초음속 미사일이죠. 인도군이 이 브라모스 미사일을 동원해 가지고 어, 파키스탄 내 여러 가지 기지를 공급했는데요. 총 열두 곳을 공습해서 열한 곳을 성공적으로 타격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사진에 보이는 것은 볼라리 공군기지입니다. 볼라리 공군기지. 이 안에 이제 에리아이 이천 그 파키스탄 공군의 공중조기 경보기가 들어있던 것으로 추정되는데 미사일을 맞고 이렇게 파괴가 되었죠. 이분이 파키스탄 공군의 퇴역 장성입니다. 퇴역 장성인데 인터뷰를 통해서 이분이 이제 그걸 확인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볼라리 공군기지에서 파괴된 것은 에리아이 이천 이 공중조기 경보기다. 이것이 이제 파괴가 되었다고 이렇게 확인을 해주고 있는 것인데요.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해보자면 이번에 파키스탄 공군은 중국으로부터 도입한 HQ-9 지대공 미사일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했다. 실전에서 성과를 거두지 못했다. 방공망이 허술하다는 것이 드러났습니다. 대신에 공중전 능력은 인도군보다 우수한 것으로 이번에 판명이 되었죠. 라팔 전투기와 또 기타 전투기를 격추시킨 전과가 있으니까 우수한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인도 공군은 S-400 이 지대공 미사일을 활용해서 파키스탄 공군의 전투기 세 대를 격추시킨 전과가 있습니다. 이것으로 볼 때 인도군의 방공망은 파키스탄보다 우수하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이번 전쟁 결과 인도가 어, 어떤 분위기냐면 침울하기도 했다가 파키스탄의 전투기 세 대를 격추시킨 것을 듣고 이렇게 남자들 여자들 즐겁게 춤을 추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인도군의 지대공 미사일이 파키스탄 전투기 세 대를 격추했다는 사실을 말씀드리면서 이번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